네, 안녕하세요. 원쯔입니다. 오늘은 요 미래덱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번 울셀 상당히 괜찮죠? 상당히 좀 좋게 나와서 그리고 또 빌런 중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캐릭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 울셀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. 아마 울마베에 지긋지긋했던 많은 분들이 이제 울셀을 이제 뽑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많이 보여요. 그래서 요런 좀 굉장히 성능 좋은 캐릭터를 상대할 때는 딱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똑같은 놈으로 붙어버린다. 두 번째는 속성의 우위, 그리고 상대방의 어떤 성능을 조금 반감시킬 수 있는 캐릭터로 맞대응한다. 두 가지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요 미반트랑 같이 써보려고 합니다. 왜 미반트가 셀을 조금 반감시키냐? 셀의 대표적인 성능이 사실 버티기 금지가 상시로 달려있는 거잖아요. 그거는 바꿔 말하면 브레이크 캐릭터한테는 그 기믹이 전혀 소용이 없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트랭이는 죽으면은 또 파랑으로 브레이크돼서 나오기 때문에 속성의 우위를 계속 가져갈 수 있다 라는 점에서 한번 울셀 맞대응 미반트로 속성의 우위 그리고 브레이크로 상대방의 기믹을 하나 없애버리는 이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의 마지막에 제가 첫날 써본 소감을 좀 언급을 했었는데 그 편집하다가 실수로 제가 그걸 안 넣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 마지막에 이제는 조금 숙련도가 됐기 때문에 좀 정확한 소감, 장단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바로 PVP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 분은 인조인간 조합이네요. 인조인간 조합인데 저 보라색 인조인간 17호 꺼내시네. 글쎄, 쟤보다는 젠카이 셀이 낫지 않나요? 퍼펙트 셀? 쟤는 이제 18호랑 같이 써야 또 성능이 풀로 약간 제가 효율충입니다. 약간 갖고 있는 그 캐릭터의 기믹과 성능을 최대한 써야 그 캐릭터의 나이스 가치가 좀 살아난다라고 생각하는 중이라.
続きをやる。
그렇지, 성공했고요. 좋아요, 좋아요. 왜 안 바꾸시지? 좋아요. 여기까지 너무 좋죠? <laughs> 절대 안 바꾸시네. 계속 때립니다. 네, 계속 때려야죠.
やれやれ。
야래 야래. 좋아요. 와, 갑시다. 빨리 물가 다 쳐! 다 차! 다 차! 탔다. 갑시다. 안 바꾸시네. 이거 죽는 거 아니야?
축제 안 눌려나? 별이 안 높았던 것 같은데요, 저분? 네, 그렇죠. <laughs> 저분은 아, 좀 죄송하네. 셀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잡아버리네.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
修行の足しにもならん。
야, 올 14성에 56갓. 좋아요 8,000. <laughs> 미쳤다. 야, 14성 부럽네요. 미반트 14성. 와, 울셀 14성. <laughs> 아, 참 진짜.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このスーパーサイヤ人ブルーで
나이스. 이거 막 별 믿고 그냥 막 지르시는 분인가? 와, 진짜 단단하다. 14성이 좋긴 하네요. <laughs> 아, 좋다.
絶対に倒してやる。
야, 진짜.
俺がやる。
너무 단단하다. 너무 단단해. 야, 너무하네. 지금 제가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지금 <laughs> 이게 맞나? 아, 지금 혼자서 거의 25카운트를 때리고 있는데, 야, 너무한데? 아, 이게 맞나? 이제 좀 딜이 들어가네요. 그죠? 딜이 들어가요. 딜이 들어가요. 와, 혼자 40카운트를 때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진짜 열심히 잘 때리고 있다. 아, 왜 여기서 특수기가? 그냥 질러, 씨. 나이스. 와, 근데 거기서 특수기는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, 진짜. 나이스. 또 내 차례, 또 내 차례. 아, 뭐야.
任せてください。
아! 아! 이건 아니지. 나이스. 뭐야? 이번판 너무 잘 풀리는데요? 예, 바꾸게 유도했고요. 속성으로. 속성 유인 좋았습니다. 반피 깎고.
一番美味しいと調子に乗るなよ。
나이스! 아, 야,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. 아, 오씨, 미쳤어. <laughs> 미쳤어. 아, 미쳤어. 이게 맞는 거예요? 아, 나 진짜 혼자서 거의 70카운트를 혼자 때렸는데, 뭐야. <laughs> 아, 참. 너무하네. <laughs> 아.
나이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. 이제 딜이 좀 들어가네. 와, 딜이 들어가고 있어요. 그래, 이제 딜 좀 들어가자. 뭐야, 왜 이래? 왜 갑자기 렉이 있어? 아, 이거 갑자기 렉이 있죠? 콤보. 예. 어우. 아, 망했어. 또 엄청 아픈데. <laughs> 너무 아픈데. 나이스. 아, 무서워 무서워. 도박 성공했고요. 아, 막아서. 어, 야! 야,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, 망했어. 오, 오. 아, 까비. 어, 무서워, 무서워. 진짜 무섭다. 너무 무섭다. 야, 진짜 미쳤다. 평타, 평타. 오, 궁을 버렸고요. 나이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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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다. 이거 버리겠지? 어, 안 버려? 좋아요. 유인 성공했고 가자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가는 거야. 아, 진짜 너무 단단하다. 제가 지금 때린 게 몇 카운트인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, 빡세다. 아, 근데 너무 단단한데? <laughs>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? 근데 오늘 제가 짠 덱 콤보력 되게 좋지 않아요, 여러분? 콤보력 너무 좋은데? 아, 이거 바꾸기도 애매하네. 바꿔, 씨. 뭐야? 타격이 나왔어야지. 아, 참. 간 보고요. 어우. 아, 이거 풀카운트 가겠는데? 나이스! 이거 딜 싸움으로 갈 것 같은데 딜로 갔을 때 제가 무조건 이긴다는 자신이 없어서 지금 상대방 딜이 미쳤거든요. 때린 횟수는 제가 거의 한 4배 될 것 같은데 4배 더 되지. 지금 거의 5배 될 것 같은데 데미지가 <laughs> 미쳤네요. 나이스! 이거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상대방 바꾸기도 애매하죠. 좋아. 좋아. 티랭이 버리나요? 어, 뭐야, 왜 또 렉 있어? 아, 이거 중간중간에 한 번씩 툭툭 끊긴네. 이거 의도한 거 아니겠죠, 설마? 그냥 풀카운트 가자. 나이스! 풀카운트 가자, 풀카운트 가. 데미지로 갑시다. <laughs> 어, 잡나? 오, 하나 잡았다 그래도. <laughs> 이거는 어떻게 내 이기겠지? 야, 씨, 4배, 4배를 때려. 진짜 너무하네.
이번에는 이제 미래편에다가 아니죠, 인조인간 셀편이라고 하는 게 맞나? 거기에다 갓공이 넣은 조합입니다. 일단 별은 좀 친근하네요. 트랭크스가 조금 이제 번거로울 걸로 생각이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俺の息子ならば誰にも負けることは許さん。
나이스. 어우, 좋아요. 더 나와줘. 아, 까비. 야, 유니크가 터져서 개방 타입이 돼야지 이제 카속이 올라가기 때문에
俺が行く。
피한대. 나이스! <laughs> 나이스.
任せてください。
아, 되게 카드 파괴가 잘 되는 덱이네. 이게 되게 불편하네요.
邪魔だ。
하단에 나도 쪼개고
そろそろ終わらせてやるぜ。邪魔くさいやつだ。
피하는 게 낫겠죠? 오케이. <laughs> 진짜. 아, 이게 되게 불편하네. 하나만 더! 유니크 이게 다 찼잖아! 그렇지. 하나만 더! 하나만 더! 오, 좋아요. 유니크 다 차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
次は 俺の番だ。
아, 뭐야. 그렇지. <laughs> 아, 이번 판 잘 풀리는데 또 트랭크 나올 것 같은데 그냥. 어? 아, 뭐야. 이렇게 렉이 있어. 이거 렉건인가요? 마치 vanish 있는 척 거짓말하고 vanish 있는 척 연기 좀 해주고요. 피하고 피하고. 흡소리 안 났습니다. 오케이. 이번 턴에 한 명 무조건 잡겠다. 오케이. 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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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러. Go! Nice! <laughs> 이거 트랭크스 잡지 않을까요? 못 잡진 않겠지? 잡겠죠, 설마. 아! 그렇지. 잡았고요.
そろそ ろ終わらせてやるぜ。
소리 안 났어요.
僕もやります。
아이고. 이번 판 퍼펙트 게임인가? 한 대도 안 맞았었나요? 기억이 안 나네. 가자! 으씨, 죽을. 뭐야, 안 죽어? 어씨, 안 죽었어. 아, 예, 아, 까비. 아, 이렇게 끝났네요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못했네요. <laughs> 이제 마무리했습니다. 콤보력이 되게 좋다.
이번에 상대방 분은 이제 셀은 없습니다. 셀은 없습니다만 미래편. 사실 저 조합도 굉장히 좋아요. 변불배는 변불배입니다. 픽업 부스트 있을 때는 거의 진짜 무쌍을 찍어서 그렇지 픽업 부스트가 빠졌다고 해도 지금 그 콤보력과 그 vanishing 회복을 두 번 지가 하는 거는 얘밖에 없거든요. 그치, 얘밖에 없지. vanishing 회복은 많아도 혼자서 두 번이나 하는 건 얘밖에 없어요. 아이고 까비.
嬉しいです。
제가 말하는 vanishing 회복 100% 회복 말하는 겁니다. 100% 회복. 그 계왕권 502도 vanishing 회복 자체는 잘 되는데 두 번은 안 되잖아요. 그쵸? 특수기 쓰면 70% 찼던가? 뭐 그랬던 것 같은데.
ここで倒す。よけろ。
다 옛날 캐릭터들은 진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, 진짜. 나이스. 바꾸려나? 안 바꾸시네요.
絶対 に倒してやる。
터치의 무시 달아주고 또 계속 콤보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俺がやる。
좋아요. 자, 또 콤보 이어가 봅시다. 아, 이 덱이 저는 사실 콤보력은 생각도 안 하고 만든 덱인데 굉장히 콤보력이 좋네요. <laughs> 가자. 구멍 뽕! 구멍 뽕 내! 그렇지! 으씨. 갑니다. 예. 오. 두 번. 나이스! <laughs> 잡았다. 나이스. 피하고. 피하고. 아, 이런 거 잘 되는데? 사실 여기서 라이징 써도 되는데 안 쓰고 좀만 더 때려볼게요, 그냥. 까비.
いつまで遊んでやがる。
아, 진짜. <laughs> 나이스걸. <laughs> 괜찮습니다.
これ以上貴様に付き合う暇 はない。
흡! 소리 났는데 제가 사격감으로 밀고 오지만 않으면 나이스. 잡았다. 이것도 잡았어. 잡을 수 있다. 잡을 수 있다! 잡았고요. 뭐야. <laughs> 아, 뭐야.
까비. 사실 안 바꿔도 그만이긴 했는데 그냥 바꿨습니다. 왜냐면 셀로 뭔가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셀이 버티기가 빠지면 그래도 조금 불안하잖아요, 죽을까봐.
懺悔をしても遅い。
근데 뭐 어차피 게임이 거의 끝나서 이거는.
この輝きが正義と知れ、滅ぼしてやろう。
이거는 근데 상대방 분이 지금 banishing이 찼나? 공격이었나? 헷갈리네. 아! 어우, 반방컷. <laughs> 이번에는 다이마 50. 다이마 50이 진짜 좋은 캐릭터인데 사실 PVP에서 요즘 잘 아예 안 보이거든요. 울마베를 아마 견제하시려고 쓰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에 진짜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뭐 시참 때는 한두 번 보지. 한번 해보겠습니다.
スーパーサイヤ人ブルーの力見せてやるぜ。
잘하시네. <laughs> 일부러 시간 좀 끌고 banishing 한 건데 그걸 버티시네요. 일단 저분 덱 자체는 덱 구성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의 덱입니다. 그죠? 덱 구성 자체는 되게 잘 짜여 있는데 사실 아쉬운 거는 이제 울반이랑 울비반의 별입니다. 솔직히. 뭐야. 나이스! 이렇게 맥이 있냐? 어? <laughs> 렉이 너무 심하네요, 진짜.
本気を出させてもらおう。
가버려! 가버려, 가버려, 가버려!
手をやめよ。
잡을 수 있죠? 아, 이 정도는 잡습니다. 명함이니까요, 뭐. 명함 정도 되는데 픽업 부스트가 없다. 죽는다고 봐야 돼요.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.
邪魔だ。ちだ。すなろ。おりゃ。もらった。
아이고, 이번 판 거의 기울었죠, 사실.
まだまだこん なものじゃないぞ。
왜냐면은 <laughs> 끝까지 참으면 제가 이번에 더 늦게 한번 피해봤는데 성공했습니다. 아, 뭐야.
私の方が上だった。
네, 일단 오늘 덱 먼저 좀 말씀드리면 보블베 위치에다가 다른 더 좋은 캐릭터 많습니다. 더 많아요, 훨씬. 근데 제가 보블베를 쓴 이유를 말씀드리면 일단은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덱은 울셀을 좀 견제해보려고 만든 덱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울셀과 미반트한테 이젠 버프를, 젠 버프를 두 개씩 주고 싶었고, 그러면 젠 버퍼 중에선 좀 이제 현역으로 활약해줄 애가 필요한데 그게 보블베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. 보블베가 팀원들 댐증을 올려주는 supporting 능력도 준수한데 사망 버프도 있고 탱킹이 꽤 괜찮거든요. 그래서 채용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울셀 좀 성능 장점 단점 빠르게 가겠습니다. 장점, 딜이 너무 좋아요. 네. 딜이 너무 좋은데 유니크 게이지가 개방 상태로 딱 바뀌면 정말 미쳐 날뜁니다. 일단 데미지가 추가로 더 붙고 카속 up이 되니까 정말 기력이 진짜 다 떨어졌다 생각돼도 자꾸 차면서 정말 끝까지 정말 정말 그 아낌없이 쌀한톨 아주 박박 긁어서 정말 영끌에서 때리는 그 콤보력과 딜 정말 좋고요. 두 번째는 얘 궁이 진짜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. 사기. 이게 뭐냐면 여기 보통은 궁극기나 뭐 매눅 눌러서 막 날아갈 때 본인한테 상대방의 커체 무시를 달고 날아가요. 본인한테. 자기가 상대방 커체 무시를 하고 날아간다. 요게 단점이 뭐냐? 요즘에 워낙 능강해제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날아가도 능강해제가 되면서 울비바 같은 애가 툭 나와가지고 궁을 막아버린단 말이에요. 얘는 능강이 아닙니다. 능력 강화가 아니에요. 상대방에 대한 디버프입니다. 상대방에 대한 디버프기 때문에 울비반 소용이 없어요. 이거 모르고 나왔다가 그냥 맞고 죽는 경우 굉장히 <laughs> 많거든요. 이게 일단 반다이에서 아, 울셀이 진짜 울마베 울비반 제대로 그냥 몰살시키려고 냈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, 두 번째 요거 사격 아츠. 지금 배틀 시스템이 바뀌면서 banishing 관리가 지금 예전만큼 쉽지가 않아요. 바꿔 말하면 사격 아머를 달고 밀고 들어오는 플레이들이 제법 많이 보이는데 이거를 아츠로 견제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반다이가 진짜 울셀에 아 진짜 얘네가 7주년 전까지는 울셀로 그냥 울셀 메타 만들려고 하는구나 싶을 정도로 이런 소소한 것들이 정말 지금 현 메타와 현재 배틀 시스템을 저격하고 있다 라는 게 좀 느껴졌어요. 자, 단점도 있습니다. 단점 첫 번째, 커체 무시가 뭔가 아쉽습니다. 얘가 등장할 때마다 커체 무시를 달고 나오긴 하는데 카운트 제한이 있지만요. 나오는데 요즘 최근에 나왔던 사기 캐릭터들을 한번 생각해보세요. 뭐 울비반, 울마베, 뭐 변블베 뭐 모두 포함해서 특수기를 썼을 때 커체무시가 안 달리는 캐릭터는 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로. 뭔가 거기서 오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. 바꿔 말하면 커체무시가 얘는 진짜 짧기 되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끊어치기를 할 줄 알아야 얘를 온전히 100% 쫙쫙 쓸 수 있다라는 또 말이 되거든요. 그게 조금 이제 아쉽다면 아쉬운 거고, 두 번째, vanishing 회복이 없습니다. 자, 원래 사기 캐릭터의 소양은 속무, vanishing, 사격아머 요게 다 갖춰진 애들을 보통 사기 캐릭터들이라고 보거든요. 근데 울셀 보면 속무 있죠, 사격아머 있죠. 근데 vanish 회복이 없어요. <laughs> 물론 그거를 단점을 커버하고도 남을 정도의 카속과 딜량이니까 얘가 사기 캐릭터가 아니다라고 말은 절대 안 하지만 그 뭔가 아쉬움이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완전 무결한 캐릭터는 아니다. 사기는 맞지만 완전 무결한 캐릭터는 아니다. 네, 라는 말씀 드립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 사실 소감을 영상을 편집하다가 날려먹어갖고 좀 디테일하게, 네, 이제 숙련도도 어느 정도 올라갔으니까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리다 보니까 영상 마지막이 좀 길어졌는데요. 어쨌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